오늘은 영혼의 회복 세 번째, 주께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겐 영혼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혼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 심장이라는 게 있는 게 알고 있었을까요? 아마 몰랐을 거예요. 하지만 심장은 몸의 핵심 기관으로 역사하고 있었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닙니다. 아침마다 일어나서 여러분 메이크업도 하시고 이쁘게 머리도 꾸미시고 눈에 보이니까 하시죠, 그죠? 뭐 심장 마사지 하시고 아침에 일어나서 내 핏줄을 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하시는 거 없잖아요. 눈 안 보이니까. 하지만 분명히 있습니다. 불과 여러분 몇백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 몸에 뭐 백혈구가 있다는 것도 몰랐잖아요, 그죠? 백혈구는 뭡니까? 우리 몸에 싸워서 안 좋은 세포들을 싸워 이기는 경찰들이잖아요. 이렇게 좋은 면역 체계가 우리 몸에 있다는 것도 아마 의술이 발달하기 전에는 몰랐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에 수없이 많은 수천 년의 역사 가운데 인간의 몸 가운데 작동해왔던 것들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혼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혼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그 영혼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역입니다. 우리는 육신으로 하나님을 만나기보다는 영혼으로 하나님을 인지합니다. 영혼이 없으면 죽기 때문에 죽은 영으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영혼을 우리가 잘 관리해야 됩니다. 우리가 육신의 건강이 중요하듯이 영혼의 건강도 중요합니다. 어떤 날은 우리의 신앙이 이유 없이 마음이 무거울 때가 있습니다. 해야 할 일도 많은데 마음속에 기쁨이 사라질 때가 있죠. 예배 드리지만 감격이 없어질 때도 우리는 경험하지 않습니까? 기도는 우리가 하긴 하지만 그 말이 하나님께 상달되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보는 사람들은 잘 모를 수 있잖아요. 그죠? 눈에 나도 안 보이는데 다른 사람들 눈에는 잘 모르죠. 하지만 겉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고 평소하고 똑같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내 영혼은 알고 있는 것이죠. 내 영혼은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점점 목말라가고 메말라가고 있다는 것을 내 영혼은, 또 우리 하나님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도 그런 날이 있었습니다. 이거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다윗도 그런 날이 있었다. 그 영혼이, 그래서 다윗이 오늘 본문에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라는 이 고백은 다윗이 영혼의 소생이 필요했다, 목말랐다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신앙적으로 반듯하게 서 있는 사람의 고백이 아니잖아요. 연약하고 우리와 같은 목마른 영혼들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은 소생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메마르다는 여러분 것은 하나님이 내 안에 아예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죠. 하지만 하나님하고 나 사이가 멀어진 관계를 가리킬 때 우리는 메말랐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곁을 떠나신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하고 나와의 사이가 먼 적은 있죠. 여러분, 부부들이 같이 한 방에 살지만 한 방에 살면서도 관계가 멀어질 수 있지 않습니까? 한 침대를 쓰면서도 진짜 미국의 우리 시애틀과 뉴욕의 동부에 산 것처럼 먼 관계처럼 지낼 수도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하지만 하나님을 내 안에 분명히 계신 것 같지만 하나님하고 관계가 부부싸움한 것처럼 멀어지고 소원해진 상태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영혼이 소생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의 영혼이 언제 소생이 필요한 것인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메말라 있는 상태에 있을 때를 가리켜 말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어도 내 영혼이 반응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기도를 해도 멀게 느껴지고, 특별히 죄에 대해서 옛날에는 굉장히 민감했고 조그만 거 하나, 생각 하나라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노력했던 마음들이 점점 점점 둔해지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오래 할수록 그렇게 되기 쉽습니다. 교회 생활을 오래 할수록 그렇게 되기 쉽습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의 조직에 들어오고 직분을 받고 여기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교회 재정도 해보고 관리도 해보고 운영도 해보고 이렇게 해보잖아요. 그러면 눈에 돌아가는 게 이렇게 내 눈에 보이는 게 있습니다. 교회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우리는 둔해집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는 게 아니라 사람의 움직임을 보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 생활 오래 할수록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하고 관계가 메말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다윗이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을 소생시켜 달라고 한 것입니다. 시편 27편 9절에 보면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말아달라라고 다윗은 처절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소생이 필요한 영혼은 어떤 영혼이냐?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식어버린 영혼을 가리켜 말합니다. 또 어떤 영혼이 소생이 필요하냐? 자기 의와 자기 힘으로 버티고 있는 사람들이 소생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영혼이 지쳐가는 이유는 일이 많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 상태에서 그 일을 버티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이 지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기 의로, 내 힘으로 버티려고 할 때 우리의 영혼은 메말라갑니다. 왜냐하면 공급하는 곳이 없이 하나님으로부터 일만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직분자들도 이런 상태에 얼마든지 빠질 수 있습니다. 봉사는 하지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의 각 위원장님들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우리 구역장님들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하는 사역은 반드시 나중에 문제가 생깁니다. 감당을 할 수가 없습니다. 겉으로는 충성하지만 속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습니다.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님 없이 뭘 할 수 있다라는 이 자기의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상태에서는 반드시 우리의 영혼이 소생될 필요가 분명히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죄에 눌려서 방향을 잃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돌아오다, 영혼을 소생시키다라는 말이 회개라는 말과 그 원어가 똑같습니다. 슈브라는 말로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죄에서 돌이킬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죄에서 돌아온다는 회개라는 단어와 비슷한 것입니다. 영혼이 소생이 필요하다는 것은 어떤 부분에서는 하나님을 떠나 다른 방향으로 내가 신앙이 흘러갔다는 것입니다. 내 원하는 내 욕망대로, 내 감정대로, 내 뜻대로 신앙이 흘러간 것입니다. 그래서 상처에 머물러 있기도 하고요. 비교와 열등감에 빠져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은밀한 죄를 끊지 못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낙심과 자기 정죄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머무는 상태도 분명히 있습니다. 다윗도 밧세바를 범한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내 뼈가 쇠하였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죄는 우리의 영혼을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과의 공급을 끊는 것입니다. 물을 벌컥벌컥 마시고 있는데 그 물잔을 치우는 것입니다. 내가 이게 들어오는 공급의 모든 파이프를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에 빠져서 하나님 앞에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인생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회복이, 소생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명과 직분은 있지만 기쁨이 사라진 상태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목회 현장에서, 교회 사역의 현장에서 자주 보는 모습입니다. 책임은 있지만 감격이 없고, 의무가 있지만 그것에 따른 하나님 앞에 감사가 사라지게 됩니다. 복음의 감격이 흐려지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신앙이 흔들리는 상태가 있습니다. 고난 때문에, 죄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지만 고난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질병이 있을 수도 있고 배신을 당했을 수도 있고 실패와 상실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 맞는가? 이 상황 속에 정말 하나님은 계신가? 라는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마음속에서 사그라들질 않습니다. 이 의문을 해결하지 못하고 계속 지속되면요, 우리의 영혼이 산소 부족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굉장히 속이 답답하고 이 마음속에 숨을 쉴 수가 없는 상태가 지속되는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뭐가 필요하냐? 소생이 필요한 것입니다. 내 영혼의 소생, 하나님의 임재를 다시 경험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착각하게 되죠. 하나님이 날 떠난 건가? 내 자기 의에 빠져 있고, 나의 죄에 빠져 있고, 나의 지난 상처와 고난에 빠져 있고, 질병에 빠져 있고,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이 떠난 걸까? 하나님이 안 계신 걸까? 하나님이 날 버렸나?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양이 길을 잃고 헤맬 수는 있습니다만 목자가 양을 버리는 경우는 없습니다. 양이 길을 잃고 헤맬 수는 있지만 목자는 양을 떠나지 않습니다. 소생이 필요하다는 것은 우리 목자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거기부터 우리의 영혼의 회복이 시작되는 것이죠. 우리는 신앙을 나의 의지로 유지하려고 합니다. 더 열심히 해야지, 더 잘해봐야지, 더 버텨봐야지. 여러분, 그런 노력은 정말로 필요한 것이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의 눈빛으로 보시지만 그것으로 영혼이 회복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영혼의 출발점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우리가 생명이 되었다 했습니다. 그때 영혼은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여러분, 육체는 이 땅의 다른 것들은 하나님이 흙으로 지었어요. 그죠? 흙으로 지었어요. 그래서 육체는요, 피곤하면 쉬어줘야 돼요. 졸리면 잠을 자야 됩니다. 그러면 회복이 됩니다. 근데 영혼은요, 흙으로 만들지 않았어요. 영혼은 하나님이 직접 생기를 불어넣어줬습니다. 그래서 그 생기가 하나님으로부터 회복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아무리 위로를 받는다고 해서 우리 영혼이 회복되지는 않습니다. 감정은 좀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인지하는 영혼이 회복되지 않습니다. 영혼이 회복되지 않으면 내게 들어오는 은혜의 파이프가 끊기기 때문에 육체는 멀쩡하고 내 감정은 다 멀쩡해도요, 신앙이 죽습니다. 신앙이 죽어요. 영혼은 하나님 없이 오래 버틸수록 점점 죽어갑니다.
봉사는 계속되지만 감격과 기쁨이 사라지고 의무만 남게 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여러분 새로운 결단이 아니에요. 이때 필요한 것은 더 큰 노력이 아닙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내가 더 버텨야 된다는 나의 절박한 부르짖음이 아닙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뭐냐? 소생이에요. 소생이 뭐냐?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는 거예요. 어디로 돌아갑니까? 내 영혼의 고향, 내 영혼을 주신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나의 영혼에 다시 한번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마른 뼈에 바람을 불어넣어 주시고, 나의 영혼에 믿음을 불어넣어 주시고, 나의 영혼을 살리시는 분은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의 왕으로 오지 않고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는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살 수 있는 길은 하나님과 화해하는 길이고, 하나님과 화해하는 길은 예수의 죽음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많은 열심과 더 많은 노력과 더 많은 결단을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저와 그것이 필요 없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죽은 영혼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 밖에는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방법은 우리에게 은혜의 수단으로서 말씀과 기도와 성례를 주었다라고 우리 신학자들이 말합니다. 말씀과 기도와 성례. 여러분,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 말씀과 기도와 성례, 성찬, 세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계세요? 우리 지금 성경 통독하고 계신데 제가 많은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피드백을 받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유튜브로 성경을 듣는다고 해서 그냥 화장실에서 볼일 보면서 틀어놓는다든지, 샤워하면서 뭐 틀어놓는다든지, 음식 만들면서 틀어놓는다든지, 물론 안 듣는 것보다 나을 수는 있는데 하나님을 향한 말씀의 자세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어미하신 주의 음성을 들을 때는 우리가 단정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준비된 곳에서 방해되지 않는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영혼이 왜 소생되지 않는가? 우리의 생활을 한번 잘 살펴보면요, 소생되지 않게 행동을 하고 우리가 삽니다.
우리가 병이 걸렸을 때 의사들이 진단해 줄 때 원인을 찾잖아요. 왜 허벅지가 왜 아픕니까? 그러면은 자세가 삐뚤어져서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허리를 잘못된 방향으로 굽힌다든지 생활 습관이 잘못돼서 거기서 오는 걸 수 있습니다. 목, 잇목이 아플 때에도 나의 앉아있는 자세와 생활 습관이 잘못돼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제가 우리 아들들 식사할 때 보면 아들들이 밥 먹는 자세가 다 틀려요. 우리 큰아들은 자세가 좀 바른 편이고, 우리 둘째 아들은 꼭 다리를 꼬고 먹어요. 그래서 제가 다리 좀 풀어라. 너 허리 굽고 나중에 관절염, 허리 척추병 걸린다. 그래도 그렇게 제 앞에서는 그렇게 했다가 제가 나가면 또 꼬아요. 예, 그리고 우리 넷째는 아빠 다리하고 먹어요. 발에다가 책상에, 아니, 의자에다가 양다리를 탁 올려놓고서 아주 편한 자세로 먹습니다. 예, 그런데 그 자세에 따라서 나중에 오는 것이 틀리죠. 생활 습관에 따라서 오는 질병이 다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얼마 전에 우리 한 분하고 그 심방을 하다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다른 일을 열심히 뭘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교회에서. 그래서 제가 뭐라고 권면했냐면은 예배의 승리자가 되십시오. 먼저 그 얘기를 했습니다. 다른 거 하지 말고 예배의 승리자가 되십시오. 예배의 승리자가 먼저 되라. 그 말은 여러분 뭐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주일날 예배 1시간 드리고 가지만 1시간 예배 승리하는 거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똑같이 여기 앉아 계시지만, 똑같이 우리가 예수 이름을 부르지만 어떤 사람들은요, 삶이 변화되고 가고요, 영혼이 살아나고 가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도 확신 없는 가운데 돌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차이가 뭘까요? 예배에 승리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그 예배를 준비하는 자세에 달린 거예요. 정말로 주일에 1시간의 예배를 여러분이 승리하시기 위해서는 토요일 날 함부로 살면 안 됩니다. 그렇죠? 아우, 토요일 날 저 펍에 가서 시헉 우승했다고 가서 막 술 퍼마시고 그러고서 그냥 막 속 쓰리고 이러고 아침에 일어나서 교회 오면 은혜 되겠습니까? 물론 그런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은혜 안 되죠. 토요일 날 밤새도록 친구들하고 talking하고 재밌게 놀고 영화 보고 그러다가 아침에 한 3, 4시간 자고, 우리 젊은 친구들 보니까 그런 친구들이 좀 있는 거예요. 3, 4시간 자고 몽롱한 상태로 본 교회 와서 은혜 되겠습니까? 토요일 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미리 받고 우리 지난 주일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 가운데 내가 양식을 얻고 준비하기 위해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로 준비하고 오는 사람과 아무 생각 없이 내 욕망대로 토요일 주말을 보내고 바쁘게 살다가 허겁지겁 옷 차려입고 교회에 오는 사람하고 받는 은혜의 강도가 같으면 이상한 겁니다.
여러분, 주일 예배 한 시간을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금요일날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를 가볍게 보지 마십시오. 예배에 성공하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일주일을 내가 어떻게 살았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기 때문입니다. 옛날에 우리 할머니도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헌금 준비한다고 토요일날 옛날에 아침에 은행 문 닫는다고 금요일날 가지고 제일 빳빳한 돈 가져와서 토요일날 주일날 아침에 이거 데려가지고서 빳빳한 봉투에다가, 그리고 또 교회 가신다고 옷 빨아가지고서 정장부터 토요일날 다 준비해갖고 데려놓고서 다 준비해놓고 신발도 닦아놓고 그러고 교회 가셨어요. 그건 뭐냐? 예배의 은혜 받을 준비하고 가는 거예요. 예배자로 승리하기 위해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안 줄 수가 없습니다. 영혼이 소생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영혼이 왜 죽느냐? 내가 예배를 대하는 태도를 한번 여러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주일날 한 시간을 위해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날 한 시간의 예배를 설교하기 위해서 목회자가 일주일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 정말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의 영혼이 소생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예배의 승리자가 되어야 됩니다. 예배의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주일 예배를 위해서는 토요일 날을 거룩하게 준비하셔야 되고, 토요일 날을 거룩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금요일 날 조심하셔야 돼요. 금요일 날 조심하시기 위해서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주일날 예배 하나를 승리하기 위해서 내 온 일주일의 삶에 내 영혼과 내 감정과 내 의지와 내 환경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를 드리기 위한 몸부림을 치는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이 예배에 승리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마치 우리의 육체가 몸에 좋은 것을 먹고 암이 좋아하지 않는 것을 먹고 운동을 해주고 관리를 해주고 투자를 해주고 그런 사람이 더 건강해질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차이는 우리의 몸은 눈에 보이고 우리의 영혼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우리 하나님께서 직접 생기를 불어넣어 주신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의 건강 지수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예배에 성공하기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오십니까? 교회에 대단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나오십니까? 그것도 너무나 귀한 마음이지만 교회에 오는 가장 첫 번째 목적은 예배에 승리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100년 안 되는 시간 동안 허락하신 이유는 천국의 예배자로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미리 준비하고 경험되고 오라는 것입니다. 삶이 녹록치 않죠. 힘들죠. 악한 영들의 방해가 있죠. 사람들의 방해가 있죠. 여러분, 맞습니다. 예수 믿는 것은 힘든 것입니다. 그 당연한 것이에요. 그 이상하다고 여기면 안 돼요. 어린아이처럼 살면 안 됩니다. 우리 이제 어른입니다. 영적으로 성숙한 자입니다. 예배의 한 시간에 승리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그 한 시간의 예배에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집에 옛날 자료가 있어서 이렇게 서류 정리하다가 이 미니 DV가 여러분 뭔지 아세요? 그 옛날에 VHS 그 비디오 테이프 큰 거 있잖아요. 요만한 거, 요만한 거, 그 다음에 디지털로 요만하게 나온 그 옛날에 캠코더에다 이렇게 딱 집어넣는 테이프가 있습니다. 그것들이 잔뜩 나와서 그거를 이제 정리하면서 이렇게 디지털 작업도 좀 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거 한번 보니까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중고등부 수련회 때 그게 이렇게 테이프에 있더라고요. 너무 신기해가지고 한 35년쯤 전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재밌게 봤어요. 봤더니 그때 수련회에서 그냥 엎드려서 같이 선생님들하고 학생들하고 동그랗게 앉아서 주여 주여 하면서 기도했던 그 장면들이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촬영하신 건데 거기 있더라고요. 제가 기억을 더 더듬어 봤습니다. 저때 내가 뭐 했지? 그때 제가 여러분께 간증했던 고등학교 2학년 때 아이들 수련회 가서 다 잘 때 밤에 혼자 올라가서 교회 다락방에 가서 혼자 막 벽을 치면서 기도했거든요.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하나님 야곱의 사닥다리를 좀 보여주세요. 천사들을 보여주세요. 나 하나님 잘 안 믿어져요. 하나님 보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이 모습으로 계속 살고 싶지 않아요. 고등학교 2학년 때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때 하나님 안 나타나면 나는 오늘 밤 안 데려갈 거예요. 그러고서 한 시간 내내 벽을 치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손에 멍 만들고 다 까지고 하나님은 아무런 역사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3년 뒤에 대학교 1학년 때 하나님께서 성가대에 있는 제게 찾아오셨습니다. 갑자기 찾아오셨어요. 예고가 없었어요. 내가 죄인인 걸, 제가 죄인인 걸 깨닫게 하셨고 3일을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하게 하셨고 처음으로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회심이라는 걸 했습니다. 회심, conversion.
왜 하나님이 날 찾아오셨을까? 당시 함께 나랑 신앙생활 하던 친구들, 그때만 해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방황하는 친구들 많았는데 왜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고 나를 찾아오셨을까? 생각해 보니까 그때 고등학교 2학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때가 있었어요. 그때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잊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는 3년 뒤에, 내가 원하는 시간이 아니라 3년 뒤에 하나님의 때에 찾아오셔서 불쑥 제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걸 깨달았어요. 아, 말씀과 기도는 헛되지 않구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헛된 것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 알았어요. 하나님이 제게 찾아오시면서 제 죽은 영혼이 살아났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죄인이라는 것을 처음 봤기 때문입니다. 처음으로 제 입술에서 제가 죄인이라는 고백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그 일주일에 한 번 혹은 주중 예배에 몇 번의 예배에 성공하기 위해 여러분의 삶을, 평상시의 삶을 몸부림치고 하나님 앞에 준비할 때 여러분 그 눈물과 그 간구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잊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예배의 자리에 힘없이 실패하고 넘어진 모습으로 올 때 그 몸부림친 그 여러분의 두 무릎에 힘을 주시고 눈물을 닦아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여러분들의 영혼을 새롭게 소생시켜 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가 여러분의 은혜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섭니다. 이곳에 오신 아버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의 영혼이 분명히 존재하고 그 영혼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사모할 때 우리의 영혼은 반드시 새 힘을 얻게 됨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